시왕도 중에서 이번에는 9번째에 해당하는 도시대왕과 10번째 오도 전륜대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7번째 원래는 태산대왕으로서 심판은 끝이 나는 거고요. 불교적 심판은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8, 9, 10째에 해당하는 것은 유교적인 문화, 동아시아의 전통 문화가 불교와 융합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와 관련해서 이 도시대왕도의 어떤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지장보살. 실제로 웹툰 같은 데서는 지장보살이 상당히 비중 있게 어느 정도는 나왔었는데 사실 영화에서는 그것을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에서는 그 전까지 시왕도들은 지옥 모습에서 지장보살이라고 하는 불교의 구원, 그 다음에 대원, 지옥에 있는 모든 중생을 제도하고 난 뒤에 성불하겠다고 하는 대원을 가진 지장보살이 끊임없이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위해서 구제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이 그림에서만은 실제로 위에 그림의 오른쪽 위쪽을 보시면은 지장보살이 위에 단까지도 나타나 있고 밑에서까지 올려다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는 이유는 10번째가 되면 모든 것이 끝나기 때문에 9번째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고통받는 이들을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지장보살의 모습, 그런 간절한 모습이 잘 표현되어 있는 그런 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9번째 도시대왕도에는 이제 중간에 업칭이라고 그래서 그 사람의 죄를 마지막으로 저울에 한번 달아보는, 그래서 영화나 그 다음에 저 웹툰에서는 실제로 사람이 올라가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죄의 문서들을 가지고 죄를 이렇게 저울로다가 다는 그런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울 이렇게 보시면 예전에 사용하던 그런 약간 좀 안정되지 않은 그런 약한 저울이기 때문에 사람이 올라간다는 생각은 못했던 거고요. 사실 이 업칭이라고 하는 잘못의 경중을 다는 저울은 원래는 제4사전에 있었던 오관대왕에게서 원래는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10개로, 7개가 아니고 10개로 늘어나면서 여기서 염라대왕에게서 업경대를 통해서 한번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9번째에서 혹시라도 잘못 있을 죄가 더 들어간 게 있는가를 찾아보기 위해서 이제 업칭이라고 하는 업을 재는 저울이라고 하는 것이 사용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도시대왕이 거느리고 있는 관할하는 지옥은 한빙지옥입니다. 그래서 얼음들이 가득 쌓여 있는 그곳에서 이제 죄인들이 떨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는 고통, 그 다음에 동사의 고통, 이런 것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는 오도전륜대왕이라고 해서 오도전륜대왕은 무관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10대왕 중에서 유일하게 무관복장을 하고 있고요. 그것은 엄격하게 마지막 윤회를 끝낸다. 쉽게 말해서 지옥 사후세계를 종료하고 다음 윤회로서 돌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엄격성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 밑에 지옥의 모습들을 보면 그 밑에 가죽들이 많이 쌓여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가죽을 하나를 들고 그 다음에 옥졸이 사람을 끌고 사후에 이런 망인을 끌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옆쪽을 보면 아예 가죽을 씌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축도로 윤회한다. 축생으로, 짐승으로 윤회하는 모습을 표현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죄가 많은 사람은 문서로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말로, 지금 말 가죽을 반쯤 씌웠죠. 그리고 더 저쪽을 보시게 되면, 저 왼쪽 그림을 보시면 뭐가 나오냐면 윤회, 오도 윤회도를 돌리고 있는 그러한 윤회판이 나옵니다. 윤회판이. 그래서 지옥의 옥졸 같은, 실제로는 그게 염라대왕입니다. 저게 이제 돌려가면서 그러면 그게 연기같이 이렇게 해서 5개의 오도 윤회, 그러니까 천, 그 다음에 그러니까 신, 인간, 그 다음에 아수라, 축생, 아수라, 축생, 아귀. 예, 이렇게 5개의 양상들로 윤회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6개인데 축생이 2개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길짐승과 뱀류 이렇게. 왜 육도 윤회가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가 지옥이기 때문에 지옥도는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도 전륜대왕을 통해서 마지막 윤회가 맞춰지는. 그래서 7번째에서 원래 새로운 윤회가 시작이 돼야 되는데 동아시아 문화를 흡수하는 과정에서 총 10개의 그림으로 확장이 되고, 그래서 10번째 대왕에게서 윤회가 완성되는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완료된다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불교 영화 내지는 불교를 전면으로 내세운 그런 영화들도 많이 개봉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불교적 요소를 다루면서 이렇게 영화 신과 함께처럼 흥행에 크게 성공했었던 적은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이것은 서구에서 기독교 영화나 안 그러면 이슬람권에서 이슬람 영화에서도 볼 수 없는 아주 특수한 부분입니다. 그것은 불교의 문화적 역량, 그 다음에 불교 문화가 가지고 있는 외연, 넓은 외연과 우수성이 한 번 더 입증된 그러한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불교에 대해서 좀 더 폭넓고 깊이 있게 알아갈 수 있는 그러한 불교적 삶이 영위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